아주 재밌는 뉴스가 있더라고요. 윤남근이라는 사람이 있어. 판사인데 최은순 내연남의 23억 원 은밀한 송금. <laughs> 아, 이 인간이거든요, 이 인간. 아, 야. 정대택 징역 보낸 판사와 은밀한 거액 거래 증거 공개. 야, 이거 재밌습니다. 열린공감TV 재밌어요. 최은순에게 결정적인 승소 판결을 내려서 정대택 아저씨를 감옥으로 보낸 윤남근 판사가 있습니다. 근데 이 윤남근 판사의 마누라 고모 씨가 있는데 이 고 씨가 최은순의 내연남 김충식에게 20억이 넘는 고액을 보냈다는 증거를 열린공감TV 취재팀이 찾아냈어요. 어떻게 찾았냐? 야, 여기가 재밌어. 이게 서정필 기자. 아, 이분 <laughs> 취재 좋아. <laughs> 이분 취재 좋은데 경기도 양평군에 김충식이 창고 용도로 쓰던 가건물 앞에 김충식이 버리고 간 쓰레기 더미를 뒤져본 거야. <laughs> 쓰레기 더미를 뒤졌더니 2017년 5월 6월 <laughs> 윤남근하고 마누라 고씨가 23억 원 남짓의 현금을 김충식의 계좌로 이체했다는 내용의 예금거래 내역서를 찾은 거예요. 야, 쓰레기 더미를 뒤져서 찾았어, 이걸. <laughs> 얼마나 열받을까? 김충식. 윤남근 마누라 이 고씨는요, 2017년 5월에 경기도 광주 송정동의 임야 일부를 매입을 합니다. 시기상으로 이체 시기와 매입 시기가 겹쳐요. 그래서 윤남근 판사 부부가 김충식한테 돈을 보내서 이외 토지도 이 김충식 명의로 매입하게 한 뒤에 특정 시점에 이 김충식에게 돌려받으러 한 것 아니냐는 추론이 설득력을 얻는다라는 겁니다. 이 마누라 고 씨는요, 자신의 명의로 매입한 토지 중 일부를 아들에게 증여하기도 했는데 이 땅은 이전 예정인 군부대 부지 인접 사유지예요. 현재 자연 녹지인 해당 토지를 수십억 원 들여 매입하고 증여한다는 건 개발된다는 확실한 정보를 미리 알지 않았다면 할 수 없는 일 아니냐. 따라서 윤 판사 부부는요, 김충식으로부터 개발 정보를 미리 입수해 함께 매입했을 것으로 보이며 최은순 정대택 재판이 아니라면 서로 인연을 맺을 가능성이 낮았다고 볼 때 재판 결과와 개발 정보를 맞바꾼 것이 아니냐라는 겁니다. 아, 사법부 판사 양아치들 정말. 이 예측이 맞다면 판사가 재판 결과와 금전적 이득을 바꾼 것이 된다.
돈 받고 최은순 유리하게 판결을 내려줬다 이거야. 그럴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딱 봤거든? <laughs> 거래 내역서 쓰레기더미에서 이걸 찾았는데 맡기신 금액 이거 뭐 얼마야? 3천만 원, 1억 9천, 1억, 3억 2천. 와, 윤남근, 고 윤남근 6천만 원, 4억, 3천만 원, 2억 2천, 2억 5천, 1억, 1억, 1억 다 윤남근. 김충식한테 계속 돈이 들어가. 야, 이거를 파쇄를 안 하고 그냥 버렸는데 이거를 <laughs> 서정필 기자랑 탐사 열린공감TV 기자들이 쓰레기를 뒤져가지고 오, 이게 뭐야? <laughs> 이게 기자지. 이런 게 기자 아닙니까? 이걸 진짜 찾아냈어. 야, 대단하다. 박수. 이건 진짜 박수. 윤남근 판사는 통화를 했는데 거액 송금 관련 질문은 받지 않았고 김충식하고 안 친하다. 정대택한테 너무 많은 괴롭힘을 당했다. 앞으로 참을 수 없어. 법적 대응하겠다. 그래 해. 2006년에 이 윤남근이가 최은순 정대택 그 소송에서 최은순에게 결정적으로 유리하게 판결해서 소송이 최은순의 완승으로 마무리되게 한 인물이고요. 거기다가 최은순이 강요, 사기 미수, 무고 혐의로 정대택 아저씨 고소한 3건의 별도 사건을 병합해서 열린 2심 재판. 여기서 정대택 아저씨를 법정 구속하고 징역 2년을 선고한 사람입니다. 진짜 이 쓰레기 아닙니까? 와, 진짜 쓰레기예요. 작년 CBS 노컷뉴스 취재팀에게 김충식과 아내가 공동투자에 경기도 광주시 임야를 매입한 사실을 인정하면서도 최은순은 알지 못하며 공동투자는 단순한 우연이라고 대답한 적이 있답니다. 작년에. 근데 송금을 엄청 싫어했네. 몰라? 최은순을 몰라? 김충식도 몰라? 모르는데 그 돈을 왜 줬어? <laughs> 송금 내역이 드러나면서 윤 전 판사 해명은 거짓으로 드러났다라는 겁니다. 최은순 내연남. 근데 최은순 요즘에 애인이 바뀌었다는 얘기가 또 있어요. 이제 김충식 말고, 김충식은 너무 영감이지. 최은순도 지금 얼굴을 싹 뜯어 고쳐가지고 장난이 아니더만. <laughs> 엄마나 딸내미나 아주 그냥 씨. 그래서 애인이 바뀌었다라는 또 보도가 <laughs> 있긴 하던데 최은순 얼굴 장난 아니야. 어? 김충식 같은 영감을 지금 만나겠어? 어? 천박하다, 천박해 진짜.
얘네들 싹 다 잡아서 다 감옥 넣어야 됩니다. 이런 돈에 미친놈들 있죠. 감옥에 가면 돌아버립니다. 자기 돈 건드리지 못해가지고. <laughs> 요거 아주 흥미진진해. 요거가 자극적인 걸로는 아주 개꿀잼입니다. 여기가. 끝까지 한번 봅시다. 이것도 어떻게 되나.